우리 대부분은 금수저가 아니에요. 사실상 백 명 중에 한 명 정도만 금수저일 겁니다. 정말로 돈 걱정 없이 사는 게 금수저라면은. 진짜 금수저는 끊임없이 도전해서 실패해도 괜찮다는 게 금수저의 기본 프레임입니다. 그래서 이 철학을 조금 제대로 이해하고 나면은 여러분도 후천적, 그 다음에 정서적, 그 다음에 심지어 경제적으로도 금수저가 될 수가 있어요. 도전할 수 있다면은 진짜 금수저예요. 근데 이 도전에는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핵심이 뭐냐면은 결국엔 메타인지예요.
자기가 어떤 상황을 모르는 거, 즉 메타인지가 부족하게 되면은 시간 관리 못하고 있는데 시간 관리 잘하고 있다 생각하는 거고, 공부 열심히 하고 있는데 실제는 아닌데 하고 있다 생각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항상 메타인지랑 뭐 제가 맨날 강조하는 거, 세이프티 넷. 여러분이 어떤 안전그물을 갖고 있는지 아셔야 돼요. 왜냐면은 도전의 레벨이 달라야 돼요. 싱글, 그 다음에 결혼한 친구, 그 다음에 자녀가 있는 케이스, 그 다음에 부모님 봉양해야 되는 케이스. 저는 되게 현실주의자잖아요. 극현실주의자예요. 그래서 이십 대 친구들이 뭐 유학이나 뭐 창업 이런 거 물어보면은 항상 일빠따로 물어보는 질문이 뭐예요? 부모님 뭐 하시냐예요. 그래서 그 부모님 스펙트럼을 짜는 거예요. 부모님이 금수저인가, 아니면 부모님이 힘드신가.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고민하세요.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에 대한 고민은 그만하시고 할 수 있는 거에 집중하세요. 일단은 여러분 새해 계획 우리가 어떻게 세우죠? 그냥 어디 앉아갖고 어, 운동, 영어, 독서 이렇게 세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죠? 내년 또 새해가 되면은 운동, 영어, 독서, 이 무한 도돌이표에 빠집니다. 음. 반성 없이 계획을 세운다는 거는 사상 누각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계획을 뭘 세워야 될지 막연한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사실 따져보면은 반성하는 게 계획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때요? 왜 계속 여러분의 계획이 도돌이표처럼 제자리에서 도냐? 반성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계획이 막상 안 떠오른다는 거는 여러분 과거가 뭐가 잘못됐는지 전혀 모른다는 거예요. 탁월한 게 뭐죠? 어제보다 나은 오늘이에요, 여러분. 그게 탁월함이에요. 그럼 어제보다 나은 거를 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어제 뭐가 잘못됐는지 모르는데 어떻게 여러분이 올바른 계획을 세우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그거 진지하게 고민하고 반성하면은 여러분 무조건 바뀝니다, 사실.
아, 산티아고 순례 간다고 해보세요.
아, 우리 와이프 아주 그냥.
어떻게 할 거예요? 아, 그래. 그럼 여러분 산티아고 여행 가는데 계획 어떻게 세울게요? 팔백 킬로미터 완주 끝 하고 이렇게 세웁니까?
아니, 아니, 아니.
어떻게 세웁니까?
자료조사 and 커뮤니티 가가지고 정보 다 빅데이터, 스몰 데이터 다 모아가지고 그렇지, 일차별로 하고.
어, 다 모으고, 아, 다 모으고, 그다음에 아픈 상황 대비하고, 예, 예. 우리 와이프가 뭐라 그러는지 알아? 괌 놀러 갔는데 이미 와본 것 같다고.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계획은 최대한 구체적으로 세워야 구체적으로 세우고 plan B, C도 세우면 이제 더 좋겠죠.
음.
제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어, 계획을 세우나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일단은 저는 가면서 책을 읽을 건데 일단은 판교부터 양재까지는 책을 읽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갈아타야 되는 구간이 나오잖아요. 양재부터 고속터미널까지 이제 갈아타야 됩니다. 그때 이제 이동 거리도 있고 구간이 짧으니까 그때는 업무 통화를 할 겁니다. 제 이제 출판사 이사님이랑 통화할 일이 있어서 그때 통화를 할 거고, 이제 양재 이제 고속터미널역에서 이제 면목역까지는 또 구간이 길기 때문에 그때 또 책을 읽을 겁니다. 아 그냥 뭐 읽으면 읽는 거지 뭐 그 다음에 업무 통화하면 하는 거지 뭐 언제 하면 되고 나 같으면 먼저 하고 뭐 먼저 통화하고 그 다음에 쭉 책 읽겠다. 여러분 생각보다 그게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뭐 이동하다 보면 스마트폰 보고, 이렇게 스마트폰 보다 보면 이게 집중력 깨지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뭐 이것저것 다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구체적으로 세우면 세울수록 여러분이 이룰 확률은 점점점 올라갑니다. 어, 성공하는 사람 안 성공하는 사람 뭐 차이를 이렇게 딱 단정짓기는 쉽지 않지만 뭐 큰 차이 중에 하나는 구체적이냐 안 구체적이냐가 되게 큰 것 같아요. 구체적이면 구체적일수록 이거는 우리 얘기가 아니라 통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더 성공 확률이 높다고 증명을 했는데 뭐 안 하죠. 아 그렇게 나는 피곤하게 살기 싫다. 뭐 그거 바뀐다고 인생 바뀌냐. 제가 요런 식으로 한 몇 년, 한 칠, 팔 년? 한 뭐 몇 년인지 모르겠네. 뭐 퇴사한 다음으로 치면 오 년 살아봤는데 요런 식으로 짜투리 시간 모으고 요런 식으로 악착같이 오 년 사니까 인생이 바뀌더라고요. 여러분의 시간은 여러분의 것이잖아요. 그거는 누구도 돈 주고 살 수도 없고 돈 주고 사드릴 수도 없습니다. 정말 그 알차게 그 하루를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여러분이 틀을 깨고 싶다면은 가장 확실하고 가장 빠른 방법은 새로운 환경에 노출되는 겁니다.
음.
그냥 여러분들이 다 바뀌고 싶잖아요. 다 성장하고 싶잖아요. 환경이 중요해요. 새로운 어떤 집단에 들어가 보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뭐 예를 들어 살을 빼고 싶으면은 혼자 사시는 것보다 돈 조금 들으셔도 헬스코치랑 같이 하시는 게 낫습니다. 그게 올바른 투자예요. 주식 투자하지 마시고 제발 여러분 인생에 투자하세요. 새로운 환경 속으로 뛰어들어라.
음.
없으면은 만들어라.
네.
여러분이 불편함, 어떤 이런 진짜 힘든 이런 노력이 수반되지 않아요. 여러분이 바뀔 수 있는 방법은 절대 없습니다.
지, 겨, 움. 뭐 짜증나죠? 뭐 누가 지겨운 거 좋아하겠습니까? 막 지겨우면 막 온몸이 막 이렇게 베베베베 꼬이죠. 지겨움을 이겨내는 건 되게 기본이에요. 그냥 여러분이 살다 보면 지금 거의 대부분 어떤 지겨운 구간이 있을 거예요. 그런 건 없어요. 여러분이 뭐 한두 시간 노력해서 되고 그런 건 없어요. 왜? 왜 그런 게 없는지 아세요? 그러면 다른 사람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사람도 할 수 있는 거는 바로 여러분 경쟁력이 전혀 될 수가 없고 어떤 성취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게 여러분 현실인 겁니다. 현실은 낭만적이지 않습니다.
그렇죠.
정글이죠, 정글.
네.
사방이 위험천지입니다.
음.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겨내야 돼요. 이겨내야 됩니다.
진짜 마음가짐이라도 뉴런 하나라도 그래 도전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신호가 반짝였으면 좋겠어요. 최소한 그런 어떤 유무의 차이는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
다 지겨운 구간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거는 다 성장의 과정이다. 그걸 이겨내면은 또 여러분에게 보상이 올 거고 또 새로운 지겨움을 이겨내는 순간 뭐죠? 즐거움이 찾아옵니다.
여러분이 분명히 시도할 거예요. 그럼 시도하면 성공할까요? 절대 아니에요. 실패할 거예요. 또 실패할 거예요. 자꾸 하다 보면 어느 날 성공할 거예요.
저는 작심삼일 전문이에요. 끈기가 없어서 실패하고 아파서 좌절했죠. 새벽 운동도 하루 하다가 실패했고 영어 공부도 한 달 하다가 실패했어요.
제가 뭔가를 시작할 때는 굉장히 열정적으로 합니다. 근데 늘 얼마 가지 않아서 흐지부지 되고 마는 그런 작심삼일의 성격을 좀 가지고 있어요.
제 인생은 계획과 실행, 실패, 자기 혐오의 연속이었지만 가끔은 성공하기도 했어요. 실패가 기본, 성공이 옵션이었죠.
탁월함이란 어제보다 나은 내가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게 인용된 글을 말씀하신 건지 뭐 직접 말씀하신 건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어제의 문제를 깨닫고 적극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그게 계속 누적되면 내일의 탁월한 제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